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이낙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수중 촬영과 여러 가지 이제 육지에서 찍고 있는 스냅 촬영들을 하고 있는 포토그래퍼 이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말과 함께 촬영하고 있는 이제 승마 스냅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즘 찾고 계신 분들이 많기도 하고 이제 좀 특색 있다 보니까 호기심에 많이 찾기도 하세요. 아무래도 편리해서 다른 이제 카메라들도 많이 사용해봤는데 비교적 이제 성능이 이제 빠르게 디지털적으로 너무 편하잖아요. 아무래도 제가 일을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일의 하나 수단이기도 하고 이제 즐거움을 표현할 수 있는 하나의 표현의 수단? 재미있는 일들을 이제 많이 저에게 선사해주는 선물 같은? 되게 <laughs> 심오한 질문 같다. 그쵸? <laughs> 일적으로 할 때는 그래도 한 90점이라고 해주고 싶네요. 아, 이 정도 만족하고 가셨다라고 느끼실 수 있게끔 찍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다 보니까 취미로 하는 건 50점? 더 표현하고 싶은데 부족한 부분들이 항상 많이 보이거든요. 다음, 다음, 그 다음이 있는 것 같아요. 상업적으로 찍는 사진으로도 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일반 분들과 많이 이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작가였으면 좋겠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은 사진작가 봄별.
네, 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이낙원입니다.
작가님, 이게 굉장히 바쁘신데 또 시간 내주셨다고 들었어요.
감사하게도 또 연락을 주셨는데 제가 딱 쉬는 날 연락을 주셨습니다.
마침, 네.
네.
오늘 왔더니 제 옷이랑 작가님 머리랑 깔맞춤이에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네, 오늘 방송을 찍는다 그래서 어제 급하게 일을 끝내고 급하게 제가 염색을 했습니다.
셀프 염색을.
네, 유튜브 보고 열심히 따라했어요.
너무 예쁘세요.
머리가. <laughs> 그쵸?
<laughs> 아니, 다. 실제로 야외에 촬영 다니실 때 이 두 짐을 다 들고 다니는 편이세요?
그렇진 않고요. 야외 스냅 촬영할 때는 이 가방만 들고 다니고 이제 수중 촬영할 때 그때 이제 이런 가방, 이거보다 좀 더 큰 가방이랑 해서 이렇게 두 개 들고 다녀요.
가방은 어떤 제품인가요?
제품명은 제가 여기 로고가 있을 건데, 자, 네.
나중에 이쪽에 또 띄워주세요.
<laughs> 잘 찾아서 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laughs> 네, 편집자님. <laughs>
이 분할이 잘 돼 있어서 너무 좋아요.
메인 바디인가요?
네, main body를 여기다가 넣어서 다니고요. 소니 카메라가 작아서 휴대하기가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그쵸?
네, 렌즈랑 이런 것들. 어수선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이제 평소 가지고 다니는 하우징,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2470 렌즈.
2470 필터
네, 바디는 알파1. 네, 제일 남들이 갖고 싶다던 꿈의 카메라.
알파원. 네, 꿈의 카메라, 드림 카메라.
<laughs> 네, 그리고 여기 물려있는 렌즈는 50mm.2.
네, 제가 너무 좋아해요.
50mm 진짜 좋아요. 근데 완전 최강의 조합이네요, 진짜.
네, 사용하기 시작한 건 이제 2년 전부터 사용하기 시작했고요. 사실 제가 초창기부터는 이제 소니를 쓰다가 이제 중간에 이제 한 번씩 건너서 건너서.
네. 아, 잠시 이사도 다녀오고 하셨구나.
네. 그쵸. 네.
네.
<laughs> 그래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네.
이전에 쓰던 이제 타 제품은 DSLR 카메라였기 때문에 사용하면서 조금 많이 어려움이 많았어요.
네.
이제 좀 더 편하게 찍고 싶고 여러 가지 고민을 하다가 역시 소니 제품 한번 써보고 싶다 해서 알파 원으로 넘어왔죠.
왜 모든 많은 제품들을 다 거치고 거치신 분들이 꼭 마지막에 선택하는 선택지는 언제나 그렇듯 알파 원인 것 같더라고요.
네.
50mm 렌즈는 평소에 좀 애용하는 편이신가요?
제가 이제 구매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정말 정말 좋아해요. 렌즈 자체가 아무래도 이제 인물 사진을 담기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스냅 촬영할 때 이제 집중해서 찍을 때 이제 많이 착용 이렇게, 예, 해서, 예, 찾고 있습니다.
많이? 저도 갑자기 지금 단어가 생각이 나요.
네, 아, 맞아, 마운트.
많이? 멋있는 표현. 아, 50mm를 그래서 평소에 그렇게 많이 마운트 하셨나 봐요.
네. 제가 급하게 오느라고 캡을 안 끼워왔더라고요. 미안하다 렌즈야. <laughs> 그리고 제 2470 렌즈들도 굉장히 좋아해요.
네.
일할 때는 빼놓을 수 없는, 네, 2470 렌즈를 이렇게.
그쵸, 최고의. 최근에 나온
아닙니다.
GM2도 영입 예정이 있으세요?
저는 이제 갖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
RX100 제품도 사용을 하시네요.
딱 보셨을 때 안에 카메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이 제품이 여기가 짝꿍입니다. 이렇게 열면 이 링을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 네. 굉장히 간단해가지고 이 소니에서 나온 제품이 금액대도 괜찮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닫은 다음에 이렇게.
끝인가요, 지금?
네. 불안하시겠죠? 이렇게 물에 들어가서 괜찮나?
지금 너무 지금 제 마음이 다 불안해지는.
<laughs> 네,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네. 이렇게 하고 수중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서 on off. 네. 배터리가 없나 봐요. 켜지나? <laughs> 켜지네요.
오, 감독님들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
<laughs> 네. 네, 이렇게 하고 버튼을 눌러서 여기서 촬영하시면 되세요. 이 카메라만 특별하게 소니 하우징이 소니에서 나오고 있어요.
네.
저도 보고서는 비쌀 줄 알았는데 금액대도 너무 괜찮았고 기억이 잘 나지는 않는데요.
네. 혹시 어느 정도 가격대였을까요?
이게 이 자체만 아마 그때 50만 원인가? 네, 생각보다 괜찮죠.
생각보다,
예, 중고로도 많이 거래가 되고 있어서 찾아가시면 네.
중고 거래까지 추천해 주셔서 저도 <laughs> 구미가 당기네요, 괜히.
혹시 작가님처럼 수중 촬영을 해보고 싶어서 입문하고 싶거나 좀 처음 공부해보고 싶은 분들께 조언해주고 싶은 팁 같은 게 있으세요?
우선 수중 촬영을 하려면 제일 이제 중요한 건 안전, 안전. 예. 다이버들에게 이제 배워야겠죠. 이제 물에 대한 것들 많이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에 적합한 하우징을 구매하는 게 이제 2차적인 순서.
네.
이제 그 다음 차례대로 이제 본인이 역량을 펼치고자 하는 촬영들을 천천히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건 필터인가요?
네, 이제 크로스 필터예요. 제가 이제 어릴 때부터 필터를 활용해서 찍는 촬영들을 되게 좋아했어요. 특정한 곳에 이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인물에 이제 빛이 너무 많이 겹치면 안 되다 보니까 짧은 느낌의 6갈래, 8갈래 다 써봤는데 너무 좀 조잡해서 이게 시선이 너무 많이 빼앗기더라고요. 제가
저도 이 표현을 늘 쓰고 싶어 하거든요. 조잡하다라는 <laughs> 표현을. 근데 이제 차마 어디 가서 그렇게 말 안 하고, 아, 이렇게 너무 화려해서 이렇게 그냥 얘기하는데.
저 이거 편집해주시면 안 돼요? 이거 쓰시는 분들 조잡하다고 느끼시면 어떡해? <laughs>
<laughs> 다음 거 또 한번 구경시켜 주세요.
제가 제 돈 주고 산 이 가방이요?
<laughs> 협찬은 따로 아니셨어요?
<laughs> 네. 네네. 제 돈 주고 제가 샀는데 사고 나서 얼마 뒤에 협찬이 들어왔어요. <laughs> 이벤트에 당첨돼서 무료로 받게 됐죠. 네, 너무 슬펐어요.
이렇게 또 안타까운 소식을 하나 전해드립니다.
네, 이벤트가 됐는데 왜 슬펐죠? <laughs> 핑크색을 좋아해서 <laughs> 오리발이 핑크색입니다. 수영을 제가 30살 때쯤 배웠던 것 같아요. 처음 수중 촬영 이제 막 한참 하다가 어렵니다.
작가님 이거 다 집에서 싸들고 오신 거죠?
네, 이거 아버지가 어디 가시냐고 막 <laughs> 이러고 이거 들고 이렇게 어머 짝이 없네? <laughs> 이러고 어디 갔니? 이러고 막.
하나씩 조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제가 아무리 수영을 잘한다고 해도 물속은 항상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장비를 항상 착용을 해야 돼요.
네. 네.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피부를 보호할 슈트가 필요합니다. 저는 이제 수영복을 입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원피스 바디 슈트, 아이고 막 하도 많이 입어서 <laughs> 낡았네요.
이게 굉장히 정말 열철하신 흔적이 느껴져요.
<laughs> 네. 네. 이 슈트 같은 경우는 프리다이빙 할 때 이제 입는 슈트이기 때문에 이 안쪽이 살에 닿으면 착 붙어서 물이 들어오지 않게끔.
그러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누가 알려줄 수 있는 경로가 없다 보니까 스스로 그냥 계속 촬영을 하면서 깨우친 건데요.
네.
제 온도를 지키려면 이제 프리다이빙 슈트를 입고,
진짜 그런 건강, 그러니까 안전한 부분을 좀 많이 신경을 써야겠어요. 네.
네, 이제 저 말고도 이제 이걸 신경 써줄 수 있는 헬퍼가 한 명 더 있어요. 항상 옆에서 지켜봐 줄 수 있는. 네. 옆에서 한 마스터급 되는 이제 강사 이 정도 되시는 분이 항상 함께 해주시고 계세요.
네, 너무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것도.
그리고 지금 짝이 없어서 조금 부끄러운데 하도 많이 써서 애들이 구멍이 났어요. <laughs> 네.
어머, 네 개가, 손가락 4개가 다 찢어졌어. 어떡해. <laughs> 제가.
그리고 이제 오리발을 신으면 이 고무 재질이라서 피도 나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삭스도 별도로 이것도 이제 같은 재질로 이루어져서 네.
그러게요.
피부에 딱 붙어서 이제 여기도 물이 들어오지 않게끔 일부러 롱 삭스를 신고 있어요. 20대 초반에 처음 수중 촬영을 했었어요. 그걸로. 그냥 친구들이랑 풀장에 가서 사진을 찍고 뭐 하다가 이걸 계속 주기적으로 올리니까 엔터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근데 20대 호기로운 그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있어 보여야 한다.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질렀죠. 우리에게 맞는 카드가 있지 않습니까?
처음으로?
<laughs> 네, 이때다 하고, 네, 이제 일 시작하면 되지 하는 마음에 이제 긁어서.
카드로 이렇게 바로바로. 네. 네. 되게 운명처럼 나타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인연이 있었나 봐요, 작가님이랑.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너무 대단하신 게 이제는 작가님 사진을 보고 수중 촬영을 꿈꾸는 사람들도 너무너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허리에 착용하는 웨이트 벨트가 있어요. 이제 그걸 착용해서 내 무게에 맞게끔 물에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벨트가 따로 있고, 이제 그 벨트를 착용하면 제 발로 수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이제 오리발이 있어야 되는데, 오리발의 피는 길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제 제가 사용해보면서 제일 최적화된 이 정도의 길이의 브랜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속에서 안전하게 이제 시야 확보를 하고 촬영을 하려면 수경이 꼭 필요하고요. 예. 그리고 저도 이제 살려면 올라왔을 때 <laughs> 예.
이건 뭐예요?
이거는 스노클입니다. <laughs> 예.
한번 풀어봐도 될까요?
네네.
요새는 이렇게 되게 간편하게
그쵸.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너무 되게 콤팩트해서 여름 휴가 가시는 분들 이거 보셔도 <laughs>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말을 샀어요.
말?
네, 살아있는 말 말고 회전목마 말. <laughs> 네, 놀라셨죠?
지금 그래서 진짜 제대로 시작하시는 줄 알고.
<laughs> 네, 그래갖고 그 말을 물에 넣어서 약간 회전목마 느낌의 촬영을 하려고 좀 기획하고 있어요.
우와, 네. 우와.
네, 근데 사놨는데 비싸게 주고 사놨는데 얘를 어떻게 고정해서 물속에서 찍을 수 있을지가 조금 난관이더라고요.
네.
네, 나중에 이걸 이제 보여드릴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더 하고 싶으신 이야기 있으실까요?
제가 최근에 이제 스튜디오를 오픈을 했는데요. 이제 프로필 특색 있게 찍고 싶다 하시면, 네.
그거는 조금만 이따 PR 시간에 다시 하고.
그러겠습니다.
<laughs> 이게 또 코너가 달라요.
네. <laughs> 그렇군요.
<laughs> 그냥 PR부터 네, PR부터 해보죠. <laughs> 제가 또 오픈 축하드리는 마음을 담아서 작가님께 20초 동안 PR 하실 시간 드릴게요.
네. 제가 지금 수원에서 이제 스튜디오를 오픈을 했는데요. 컨셉 다양하게 이제 특색 있게 찍고 싶은 뮤즈님들 언제들 이제
10초 남았어.
하세요?
카카오 채널 동화사진관 검색하시면 되세요.
동화사진관.
네. 이름은 페어리테일 스튜디오입니다.
아주 알차게 잘 쓰셨어요. <laughs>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얘기 더 있으실까요?
올해 좀 더 다양한 수중 촬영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싶고요.
네.
여러 사람들과 이제 콜라보 같은 것들도 해보고 싶더라고요.
제휴 문의 많이 주세요. <laughs> 홍보와 PR로 다 결국은 <laughs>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작가님에게 또 재밌는 얘기 오늘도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스튜디오에서 음악을 틀어놓으면 다들 조금 놀래해요. 제가 굉장히 다양한 음악을 너무 좋아해요.
어떤 취향을 가지고 계신 거죠? 네, 최근에는?
네. 최근에는 트로트?
진짜요? 어떤 트로트 종류?
어,
곡을 혹시 특정 지어주실 수 있으세요?
환희라고 혹시 아세요? 어?
들으면 왜 제목을 아는데?
아, 정말요? 환희, 아, 어머, 환희를 아세요?
근데 혹시 어떻게 부르는 노래죠? <laughs> 유도했는데 안 나와.
장윤정의 불나방. 아, 불나비, 불나비, 불나비.
저 뭔지 알아요. 아니 근데 그러면은 촬영하실 때 그런 약간 좀 흥겨운 음악을 많이 선호하시나 봐요.
네. 네, 맞아요. 네. 너무 선호해서 애들이 조금.